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엘리트 앰비션입니다. 오늘은 우리 송리치님, 닉네임 송리치님을 모시고 아파트 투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송리치님 먼저 인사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는 부자 송리치라고 하고요. 다양한 뭐 노래나 또 다양한 부업, 그리고 이번에 아파트를 첫 투자를 하고 전세를 마친 송리치라고 합니다.
닉네임이 이제 송리치인데 특이사항은 이제 노래하는 부자가 있어요.
네.
노래하는 거는 어떤 의미인 거죠?
뭐 중의적일 수 있는데, 일단은 제가 노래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뭐 따로 유튜브 활동을 또 하고 있고, 여기서 밝히진 못하겠지만, 그리고 그걸로 또 수익화를 실현하고 있고, 나중에 이제 그냥 뭐 인생을 노래하자 약간 <laughs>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되게, 그러니까 인생을 즐겁게 살자.
아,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돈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돈이 있어야 된다. 네.
아, 예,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에 우리 송리치님이 대단한 결심을 하셨어요. 결단하신 거예요. 아파트를 처음에 이제 투자를 하셨는데, 지금 시기에 되게 2022년, 현재 이 시기에 아파트 투자하기 힘든 시기라고 좀 알고 있는데, 다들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어떤 결정으로, 이유로 좀 하시게 된 거예요? 배경이 뭐죠?
원래, 이제 결정적인 것은 그 정부가 바뀌기 전에 뭔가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예.
그리고 제가 2018년도부터 부동산 공부를 계속 하긴 했었거든요. 경매도 뭐 시도는 해봤지만 잘 안 됐었고, 근데 이번에는 그냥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좋은 매물을 발견을 하게 됐고, 조금 무리가 됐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잘 맞췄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아파트, 어쨌든 자금까지 치르신 거죠?
네.
예, 자금까지 이제 무사히 치렀는데, 아파트 계약을 하고 나서부터, 그 다음에 이제 잔금을 치르기 이전까지 이 과정이 순탄치가 않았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에피소드가 많았는데 좀 들려주시겠습니까?
아, 네, 네. 당연하죠. 저는 이 여름이 비성수기인 줄 몰랐어요.
아, 처음 하시니까.
<laughs> 네.
아, 예.
그냥 되겠지.
예.
잔금 4개월 정도 밀어놓으면 되겠지.
그렇지, 내가 샀으니까.
네. 3월 달쯤에 제가 계약을 했고, 잔금 4개월이나 잡았으니까 뭐 그 안에는 어떻게 되겠지 <laughs> 하고 뭐 약간 기뻐했었습니다. 그냥 자기 뽕에 취해 있었는데.
4개월이면 진짜 넉넉하게 잡은 거예요.
네, 맞아요. 넉넉하게 잡았죠.
넉넉하게 잡은 거예요, 진짜로.
근데 이게 잔금을 보통 한 달이나 두 달 내에 잡아야 그 세입자를 잡아야 되는 거를 저는 그냥 모르고 있다가 그 부동산 소장님이 투자도 하시고 유튜브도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알아서 하시겠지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네네.
그냥 뽕에 취해서.
네네. 예.
그게 저의 완전 큰 패착이었죠. 그래서 그때 정말 많은 분들께 도움을 요청했고 또 앰비션님도 그때 조언을 또 해주신 부분이 있었어가지고 제가 다급하게 움직였죠.
네.
막 진짜 전화 부동산 50군데 넘게 돌리고 실제로 찾아가서 막 제가 100만 원이라도 더 드리겠다, 잔금만 맞춰주시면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진짜 3일 만에, <laughs> 3, 4일 만에 구해지더라고요, 세입자가.
그때 저희가 얼마나 다급했냐면, 막, 밤 10시에도 한 3통화 정도 했었죠.
아, 맞아요.
예, 진짜 그때, 아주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했는데, 그때는 되게 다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진짜 감사했어요. 예.
왜냐면 전세 세입자가 안 맞춰지면 내 계약금하고 뭐 약속하다가 다 날아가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건이니까 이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그러면 전세 세팅을 했어요.
진짜, 예. 다 날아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세팅을 했는데 그 세입자와의 또 그런 게 있다고 했는데 어떤 거죠, 그건?
네. 세입자분께서는 원래 이제 잔금 전까지 자기가 중도금 받을 게 있어서 줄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고, 오케이, 알겠다 했는데, 알아보니까 이제 한 달이 미뤄지는 상황이 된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러려면은 뭐 여러 가지 방안이 있잖아요. 제가 그 매도자한테 한 달의 유예기간을 더 달라고 하는 것과, 그래서 이자를 얼마 드리겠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제 단기 대출이라는 것도 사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 방안이 있는데, 사실 단기 대출까지는 가고 싶지가 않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좀 여러 가지가 걸리니까.
네.
근데 결국에는 제가 단기 대출을 사용하게 됐어요.
어쩔 수 없이. 네.
네, 어쩔 수 없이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네.
그래서 최저가로 중도상환 수수료를 내는 방법을 알게 됐고, 그걸로 진행을 해서 대출까지 다행히 받았습니다.
예.
네, 그리고 대출, 그래서 잔금까지 치렀고, 근데 이 세입자는 자꾸 저한테 많은 걸 요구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어떤 걸 요구했죠?
네, 뭐 소소하게는
네.
그 집 안에 들어오면은 이제 뭐라고 하죠, 그거를?
뭐 인터폰?
아, 인터폰.
네.
인터폰이 대문인데 이걸 왜 안 바꿨냐. 왜냐면 저는 인테리어를 아예 싹 바꿨거든요.
네.
진짜 엄청 풀옵션이고, 제일 좋은 view에, 그리고 살기도 너무 좋게 많이 바꿔놨습니다.
네.
중문까지 했으니까. 근데도 그런 것들을 계속 요구하고 불편사항을 저한테 불만사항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깎아보려고.
예. 예.
근데 뭐 얄짤 없었죠. <laughs> 저는 사실 급하니까 이사비까지 지원을 해주겠다고 한 상황이었기 때문인데요.
<laughs> 이사비까지.
네, 이사비까지.
예. 예.
그래서 솔직히 말을 아껴야 된다라는 걸 이번에 많이 배웠고, 그리고 또 이제 세입자분께서 제가 그 단기 대출을 여기 담보를 잡아놨으니까 이거를 자기 물건이라고 생각을 착각을 하시고 계속 이거를 네가 못 갚으면 어떡하냐는 식으로 저를 계속 압박을 하셨어요.
예. 네. 네. <laughs> 세입자가 오히려.
네, 세입자가 오히려 갑질을 한 거죠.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부동산 소장님도 굉장히 당황스러워 하시고 많이 곤혹스러워 하시는데 그런 걸 보통 부동산 소장님이 잘라주셔야 되는 게 맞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그걸 못 하시고 저한테 그런 걸 자꾸 책임을 전가하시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귀찮으니까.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부분이 좀 있어서 저도 좀 마음고생을 좀 했었고, 이걸 왜 나한테까지 이렇게 전가를 하나, 이 사람 일 제대로 하는 거 맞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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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어쨌든 처음에는 쏭리치님이 부동산 한 군데에서 내셨다가 나중에는 여러 군데로 이제 퍼뜨렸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지금 그렇게 해보신 결과 어떤 것 같아요? 한 군데에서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 여러 군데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매물 내놓는 게.
이게 뭐 그때 엠비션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시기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처음에 할 때는, 처음에 솔직히 매도할 때도 부동산 여러 군데 다녀보면은 이제 전세를 낼 만한 곳에다가 한 세 군데 정도는 그래도 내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좀 들었고, 그래도 뭐 시기별로 좀 안 된다 하면은 이제 전략적으로 막 30군데, 50군데 이렇게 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뭐 한 달 넘어가면은 일단은 10군데 이상은 무조건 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쏭리치님은 그날 진짜 뭐 2, 3주간에 걸쳐가지고 진짜 부동산 엄청 다니셨어요. 예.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어렵게 진짜 세입자를 맞춘 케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우리가 개투자라는 거는 진짜 그만큼 리스크가 있다는 거, 이제 알아줬으면 좋겠고.
음,
그러면 이제 질문이 지금 시기가 이제 심리상 이제 하락한다. 언론에서 그렇게 많이 공포를 비추고 있거든요.
네.
그런 언론 비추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쏭리치님은 걱정이 안 되십니까?
음. 사실 걱정이 안 돼요. 왜냐하면 뭐 일단은 시기에 따라 또 달라질 수 있겠지만 <clears throat> 뭐 지금 시기에 오히려 또 공부를 더 하면은 더 많이 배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오히려 더 많이 들고, 이미 저질러진 것에 대해서 제가 바꿀 수 있는 건 이제 없잖아요.
예. 네.
그 투자한 것에 대해서.
없죠. 이미 잔금 치렀으니까.
그 순간에 제가 최고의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보다 호가가 많이 떨어지지는 않고는 있는데, 요 전세가가 떨어지고 있어서 앞으로 좀 하락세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분명히 또 오를 것이다라는 저는 그 생각은 아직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걱정은 없습니다, 딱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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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자기 결정을 믿고 쭉 가겠다.
네, 네,
그런 마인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송리치님은 이제 1주택자가 되셨어요.
네,
실제 내가 거주를 하지 않고 전세를 끼고 투자를 하셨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나요?
네. 어, 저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무주택자와 1주택자, 주택자와 무주택자 차이는 엄청 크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이게 그 자산이 있냐 없냐 차이이고 뭔가 하고 나니까 안정감이 있더라고요. 저는 뭐 원룸 살고 있지만 이게 그 자산을 갖고 있냐 아니냐의 차이가 너무 큰 것 같아서 무조건 사야 되지 않나?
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이제 특이한 건 실제로 내가 거주 소유하지 않고 사는 집 않고 어쨌든 투자를 하신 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실제 거주와 투자를 분리를 하셨던 케이스네요.
네, 맞습니다.
예. 어쨌든 대단한 결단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이제 1주택자 하셨고 혹시 두 번째, 세 번째 또 계획을 하고 있으신지?
일단은 지금은 좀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그거에 엄청 꽂혀 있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취미나 직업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것들로 좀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사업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은 저희가 2편에서 좀 얘기를 좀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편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2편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